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페이지 이백삼십오 페이지 심화 사례 문제죠. 일 번. 갑은 자신이 점유하고 있는 건물에 관하여 을을 상대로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갑이 건물의 수급인으로부터 소유권을 갖는다면 갑의 유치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유치권의 목적물은 반드시 타인의 소유물이어야 돼요. 따라서 어떤 형태든지 간에 자신이 소유권을 취득하고 있다면 유치권을 행사할 수가 없고요. 따라서 일 번은 맞는 질문이죠. 이 번. 갑이 건물에 관하여 선관주의 의무를 위반하면 채무자 을은 유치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유치권자가 의무를 위반하게 되면 채무자는 소멸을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죠. 삼 번이 답이죠. 갑은 유치권 행사를 위해 자신의 점유가 불법 행위로 인한 것이 아님을 증명해야 한다. X입니다. 일단 유치권의 점유는 반드시 적법해야 됩니다. 따라서 위법한 점유인 경우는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는데 점유하고 있다면, 어, 권리의 적법, 적법함이 뭐죠? 추정이 되죠. 따라서 스스로가 불법행위로 인한 것이 아님을 입증할 필요는 없으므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죠. 사 번 채무자 을이 건물을 직접 점유로 하고 까지 끊어보면, 자, 일단 유치권자는 간접 점유하고 있더라도 유치권이 소멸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채무자가 직접 점유한다는 말은 간접 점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점유를 상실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따라서 갑이 간접 점유하고 있는 경우 갑의 유치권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질문은 맞는 질문이 되는 거죠. 오 번 병이 건물의 점유를 침탈하였더라도 갑이 점유물 반환 청구권 행사하여 점유를 회복하면 갑의 유치권은 되살아난다. 맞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치권자는 점유를 상실하게 되면 유치권이 소멸되죠. 다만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해서 점유를 회복한다면 유치권은 소멸됐다가 다시 되살아나겠죠. 따라 답은 삼 번이 됩니다. 넘겨보시면 이 번이죠. 일단 음, 이 번의 경우에는 작년도 시험 문제인데 조금, 조금 문제가 있어요. 이 번을 보시면 갑은 자신의 토지에 대해 주택 신축공사 을에게 맡기면서 갑 명의의 보존 등기 후 이 개월 내에 공사대금 지급과 동시에 주택을 인도받기로 약정하였다.
이천십육 년 일월 십오일 주택에 대한 갑명의 보존 등기를 마쳤으나 을은 현재까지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못한 채 점유하고 있다. 갑의 채권자 위 주택에 대한 강제경매를 신청하여 이천십육 년 이월 팔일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되었고 이천십육 년 시월 십칠일 경매대금을 완납한 병이 을을 상대로 주택의 인도를 청구하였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아, 일단 디귿 을은 동시이행 항변권에 근거하여 주택의 인도를 거절할 수 없다. 이거는 명백히 어떻게 해요? 맞습니다. 어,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니은이 된대. 을은 유치권에 근거해 주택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다. 원래 답은요, 어, 삼 번을 답으로 하고 있고요. 어, 다시 말하면 디귿번 맞고 기역과 니은은 틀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아니라 삼 번으로 처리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명백히 그거는 오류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 유치권은 경매가 되더라도 유치권이 소멸되진 않아요. 다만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까지 유치권이 성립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 후에 유치권이 성립됐다면 유치권을 가지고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유치권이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까지 성립해야 된다는 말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까지 점유를 해야 되고요. 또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까지 변제기가 도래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다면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았으므로 유치권은 뭐 되지 않는 거죠? 성립되지 않는 거죠. 근데 출제자의 의도는 이런 것 같습니다. 지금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된 시점이 언제냐면 이천십육 년 이월 팔일이에요. 자, 이월 팔일이고 지금 돈을 언제 갚기로 했냐면 우리 저자, 그러니까 우리 출제자의 의도를 설명드린 겁니다. 보존 등기 후 이 개월이니까 지금 보존 등기가 이천십육 년 일월 십오일이니까 이 개월이니까 이천십육 년 삼월 십오일, 다시 말하면 삼월 십오일 날 변제기가 도래했다, 이런 의미거든요.
따라서 변제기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후에 도래했으니까 유치권을 가지고는 경락인에게 뭐하지 못해요? 대항하지 못한다. 따라서 니은번 을은 유치권에 근거하여 주택인도를 거절할 수 있다는 지문은 뭐죠? X고, 병은 주택에 대한 소유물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다는 지문도 뭐죠? X다. 따라서 답은 뭐죠? 삼 번이다. 이렇게 처리했거든요. 근데 이게 맞나요? 아니죠. 왜 그러냐면 지금 보시면 갑명의 보존 등기 후 이 개월 후에 갚기로 한 게 아니라 이 개월 내에 공사대금을 지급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보존 등기 후 이 개월 내에 돈을 갚으라는 말은 언제부터 변제기가 도래한 거냐면 보존 등기 한 때부터 변제기가 도래했다고 봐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보존 등기를 한 후 이 개월 후에 돈을 갚아라. 그러면 출제자 의대대로 보존 등기한 후 이 개월 후에 변제기가 도래했다는 말이 맞는데, 문제는 이월 내에 돈을 갚으라고 했으니까 변제기는 보존 등기한 때 도래한 겁니다. 그러면 보존 등기는 언제 한 거냐면은 일월 십오일 날 보존 등기를 했죠. 그러면 결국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변제기가 도래했기 때문에요. 유치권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성립한 겁니다. 따라서 유치권을 가지고 경락인에게 뭐 할 수 있어요? 대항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니은번 을은 유치권에 근거하여 주택인도를 거절할 수 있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그러면 기역은 왜 틀렸느냐? 거, 반환을 거부할 수 있을 뿐 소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를 하지 못하는 건 아니죠. 다시 말하면 경락인은 소유권을 취득했으니까 반환 청구할 수는 있어요. 다만 유치권자는 반환을 거부할 수 있는 거니까 기역도, 기역은 뭐가 돼요? X가 되는 거죠. 따라서 답은 니은 디귿에서 오 번으로 처리를 해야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아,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작년에 신기하게도 유치권에 대해서는 시험 문제를 두 문제를 냈어요. 근데 요 문제에 대해서 너무 복잡하고 막 몰입하지 마시고 우리 수험생으로는 어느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냐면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유치권이 성립을 해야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 있고요. 경매 개시 결정 등기 후에 유치권이 성립됐다면 유치권자는 자신의 유치권을 가지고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복잡해졌죠?
자, 문제를 뭐, 뭐가 옳고 그르고에 대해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아, 물론 의견에 따라서는 어, 삼 번이 답이 맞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명백히 문맥상 경매 개시, 아, 보전 등기 후 이 개월이 아니라 보전 등기 후 이 개월 내이기 때문에 변제기는 보존 등기한 때 도래한 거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으로 처리를 해야 돼요. 물론 정답은 몇 번이에요? 삼 번으로 처리했습니다. 근데 그런 논리에 대해, 논, 논점에 대해서 다툴 필요 없어요. 우리는 수험생이니까. 우리는 어디까지만 기억하시면 되냐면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유치권이 성립이 돼야 경락인에게 뭐 할 수 있어요? 대항할 수가 있고요. 경매 개시 결정 등기 후에 유치권이 성립됐다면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가 없다. 요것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문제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갑은 X 건물을 임차한 을은 X 건물을 보존 개량하기 위해 병으로부터 건축자재를 외상으로 공급받아 수리를 완료했다. 후 임대차가 종료하였지만 수리비를 상환받지 못한 을은 X 건물을 점유하고 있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을 찾는데, 일단 음, 공사비, 수리비는 목적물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니까 유치권 행사가 가능하죠. 그렇지만 건축자재를 외상으로 구입했다. 이거는 뭐예요? 매매대금 채권입니다. 매매대금 채권에 대해서는 유치권이 성립될 수가 없으므로 일 번 을이 병에게 외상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병은 건물에 대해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지문은 X고요. 답은 뭐죠? 일 번이 됩니다. 사 번 갑은 자기 소유 X 건물의 전면적 수리를 을에게 의뢰하였고 대금 지급기일이 경과했음에도 그 대금을 지급함이 없이 수리를 완료한 을에게 건물의 반환을 요구하였다. 다음 중 틀린 것은 오 번이 답인데, 자, 유치권자에게는 물상대위권이 없어요. 왜냐하면 목조물이 멸실되는 순간 유치권자는 실질적으로 점유를 상실한 것이고 유치권은 바로 소멸돼야 되거든요. 따라서 오 번 을의 과실 없이 X 건물이 소실된 경우 을의 권리는 갑의 화재보험 청구권 외에 미친다는 지문은 X입니다. 왜냐하면 유치권자에게는 물상대위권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넘겨보시면 이제 저당권에 관한 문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번 문제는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대적 저당제도가 나오는데 요거는 독일의 저당제도를 말하고요. 아, 얘네는 저당권만 거래하는 유통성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당권만 거래하는 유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얘네는 어, 유, 저당권이, 아, 채권이 없더라도 유치권이 존재할 수 있다. 부종성이 아니라 독립의 원칙을 취하고요. 또 한 번 결정된 순위는 않는다. 순위 확정의 원칙을 취하거든요. 따라 답은 일 번 순위 승진의 원칙이죠. 우리는 근대적 저당과 달리 순위 승진의 원칙을 취하고요. 또 부종성, 수반성을 취하기 때문에 저당권에 관한 유통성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저당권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을 찾는데 삼 번 저당권은 저당권의 목주로 등기된 종물에만 미친다. X입니다. 저당권의 효력은요, 부합물에도 미치고 종물에도 미쳐요. 등기했든 안 했든 따지지 않아요. 또 저당권 설정 전인지 후인지도 따지지 않아요. 따라서 등기된 종물에만 미친다는 지문은 X가 되고요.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죠. 삼 번 저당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잘못된 것을 찾는데 삼 번 저당권이 침탈된 때에는 저당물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X입니다. 저당권자는 스스로 점유하지 못하는 권리이므로 반환 청구권 행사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물권법 거의 다 끝나가는데 물권법, 물권 중에서 반환 청구권이 없는 물권이 세 가지가 다 나왔죠. 지역권, 저당권, 유치권. 요 세 가지 권리는 반환 청구권이 없다는 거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넘기셔서 사 번 문제죠. 저당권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찾는데 일 번 보시면 지상 건물이 없는 토지에 관하여 근저당권이 설정됐어요. 그러면 저당권 설정 당시 뭐가 없었어요? 건물이 없었고요. 따라서 법정지상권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뭐 동의를 받건 안 받든 그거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설정 당시 근저당권자가 건물의 건축에 동의하였다면 민법 제삼백육십육 조의 법정지상권은 성립할 수 있다는 지문은 X가 되겠죠. 이 번 저당권 설정자가 저당권이 설정된 지상의 건물을 축조했어요. 그러면 저당권 설정 당시에 건물은 없기 때문에, 건물이 없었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민법 이런 경우에 토지와 건물에 관한 일괄 경매권을 인정하고 있으므로 저당권자는 토지와 함께 그 건물에 대하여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삼 번 저당권의 효력은요, 부합물에도 미치고 종물에도 미칩니다. 다만 이 규정은 강행 규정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따라서 특약으로 배제하는 것이 가능하므로 설정 계약에 의하여 저당권 효력이 부합물이나 종물에 미치지 않는 것으로 할 수도 있다는 질문은 맞는 질문이죠.
사 번 무효인 등기를 유용하는 거 가능합니다. 물론 제삼자의 권리는 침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 번은 맞는 지문이고요. 오 번 부종성이 뭐냐? 채권이 있어야지만 저당권과 같은 담보물권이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채권이 소멸하면 담보물권은 자동으로 소멸하는데 이게 부종성이므로 오 번은 뭐죠? 맞는 지문이 되겠죠. 오 번 문제입니다. 저당권에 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일 번 저당권자는 저당권자이기도 하고 채권자이기도 하죠. 따라서 채권자로서 채무자의 일반 재산에 대한 강제 집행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 번은 뭐죠? X죠. 이 번 우리 민법은 순위 확정의 원칙이 아니라 순위 승진의 원칙을 채택하고 있으므로 이 번도 뭐가 돼요? X가 되고, 삼 번 소유자 저당권이 인정되고 있다. X입니다. 원칙적으로 타인의 소유물에 대해서는 저당권을 가질 수가 있고 자신의 소유물에 대해서는 저당권을 가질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저당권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면 저당권은 혼동으로 인해서 자동으로 소멸되기 때문에 삼 번은 먼저 X입니다. 사 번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되는 피담보 채권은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금전 채권일 필요도 없고요. 또 불확정 채권이라도 상관이 없고 현재 채권이 아닌 미래 채권에도 상관이 없거든요. 따라서 사 번 장래의 채권에도 저당권이 성립할 수 있다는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오 번 저당권은 대표적인 약정담보물권입니다. 답은 사 번이네요. 육 번 문제입니다. 법률이나 규약에 특별한 규정 또는 별도의 약속이 없는 경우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저당권의 목적의 건물이 증축되어 독립적 효용이 없대요. 그러면 부합됐죠. 저당권의 효력은 부합물에도 미칩니다. 니은번 건물의 소유를 목적 토지 임차인이 건물의 저당권을 설정하는 경우, 그럼 저당권은 부합물에 미친다는 논리와 마찬가지로 종된 권리에도 미치므로 토지 임차권에도 저당권에 미칩니다. 디귿번 구분 건물의 전유분에 관하여 저당권이 설정된 후 전유부분의 소유자가 취득하여 전유분과 일체가 된 대지사용권. 마찬가지죠. 아, 부, 종된 권리, 대지사용권에 당연히 그 효력이 미치죠. 일종의, 아, 이걸 우리가 일체성이라고 하죠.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에서 오 번이 답이죠. 근데 해설은 뭐죠? 부합물에도 미치고 종물에도 미치고 종된 권리에도 저당권에게 미칩니다.
넘겨보시면 칠 번이죠. 저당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네요. 일단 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부터 먼저 볼까요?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그 부동산의 소유권이 제삼자에게 이전된 경우에 현재 소유자가 자신의 소유권에 기하여 피담보 채무 소멸을 원인으로 그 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으면 물론이지만, 당연한 거죠. 저당권 설정자인 종전의 소유자도 저당권 설정 계약상의 권리에 기초하여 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맞죠? 다시 말하면 어, 돈을 갚았으면 저당권에 대한 말소를 청구할 수 있겠죠. 물론 현재의 소유자도 돈을 갚았으니까 말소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고요. 전 소유자인 저당권 설정자도 돈을 갚았으니까 말소해달라고 당연히 청구할 수 있죠. 답은 사 번입니다. 일 번은 X죠. 토지를 목적으로 저당권을 설정한 후 그 설정자 그 토지 건물을 축조했어요. 그러면 법정지상권은 인정되지 않고요. 일괄 경매권이 문제가 됩니다. 따라서 저당권자는 토지와 함께 그 건물에 대하여도 경매를 청구하기까지 맞죠. 근데 이 사람은 어차피 토지 저당권자니까 토지 대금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 받을 수 있고요. 건물의 경매 대가에 대해서는 우선 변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건물의 경매 대가에 대해서도 우선 변제 받을 권리가 있다는 지문은 X가 되는 거죠. 이 번. 저당물의 가액이 현저히 감소된 때에 저당권자는 저당권 설정자에 대하여 원상회복 또는 상당한 담보 제공을 청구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담보물 보충 청구권이라고 해요. 이런 담보물 보충 청구권이 인정이 되려면 이러한 가액, 가치의 감소가 저당권 설정자의 고의나 과실로 인한 경우여야 돼요. 만약에 저당권 설정자에게 아무런 고의 과실이 없다면 담보물 보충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당권자의 이 권리는 저당물의 가액 감소가 저당권 설정자의 책임 있는 사유에 의한 것인가 여부와 무관하게 인정된다는 지문은 X가 되겠죠. 삼 번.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되는 피담보 채권은 제한이 없고요. 특히 금전채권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삼 번은 뭐가 돼요? X가 되겠죠.
오 번. 오 번 질문입니다. 저당권은 저당 부동산에 대한 압류가 없더라도 저당권 설정자가 그 부동산으로부터 수취한 과실 또는 수취할 수 있는 과실에 미치지만 이미 틀렸죠. 저당권자는 원칙적으로 과실 수취권이 없고요. 저당권자가 과실 수취하려면 압류를 해야 됩니다. 오 번은 X입니다. 답은 뭐죠? 사 번이 되네요. 문제 굉장히 길죠. 길지만 여기 나온 다섯 개의 지문들이 다 중요한 논점들이니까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고 이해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팔 번 문제입니다. 옳지 않는 것을 찾는데 일 번 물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등기를 해야 돼요. 따라서 등기하는 순간 물권은 취득됐고요. 다만 그 등기가 불법으로 말소가 되더라도 물권은 소멸되지 않으므로 일 번 저당권이 성립된 후 저당권 설정 등기가 불법으로 말소되면 저당권은 소멸한다는 질문은 X가 되는 거죠. 구 번 문제입니다. 저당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는데 이 번 보시면 저당 부동산의 종물에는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는 약정은 유효합니다. 물론 제삼자에게 대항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등기가 필요하겠죠. 따라서 등기하지 않더라도 제삼자에 대한 효력이 있다는 질문은 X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당권 효력은 부합물에도 미치고 종물에도 미칩니다. 다만 이 규정은 강행 규정이 아니므로 특약으로서 배제할 수가 있고요. 다만 특약을 했다면 제삼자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죠? 등기가 필요한 거고요. 따라서 답은 뭐죠? 이 번이 되는 거죠. 삼 번 조심하시는데 원본의 반환이 이 년간 지체된 경우죠. 자, 일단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되는 지연배상금은 일 년분에 한하여 담보가 됩니다. 따라서 채무자가 아닌 물상보증이나 제삼취득자가 변제하고 말소를 청구할 때는 이 년분이 아니라 일 년분만 지급하면 변제하고 말소를 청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채무자는 전액을 다 갚아야지만 변제하고 말소를 요구할 수 있으므로 원본 및 지연배상금의 전부를 변제하여 저당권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누구는요? 채무자는요. 맞는 질문이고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답은 이 번이네요. 넘기셔가지고 십 번입니다. 저당권의 효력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찾는데 일 번 부합물에는 저당권력의 당해 효력이 미칩니다. 다시 말하면 부합되면 효력이 미쳐요. 그것이 등기가 됐는지 안 됐는지 그런 건 고려하지 않고요. 무허가인지 또는 적법한 건지 그런 것도 고려하지 않고요.
또 저당 목적물로 가치가 평가됐는지 안 됐는지도 고려하지 않습니다. 다른 거 안 따지고 부합됐다면 저당권 효력이 당연히 미칩니다. 따라서 일 번 증축된 건물 부분이 기존 건물에 부합됐다면 따지지 않고 저당권력이 미쳐야 되므로 별개의 독립물로서 효용물을 갖지 않더라도 경매 절차에서 경매 목적물로 평가되지 아니하였다면 경락인은 그 증축 부분의 소유권을 취할 수 없다는 질문은 X고요. 답은 뭐죠? 일 번이 되는 거죠. 이 번 종된 권리도 저당권력이 미치죠. 따라서 토지의 소유자가, 아니, 건물의 소유자가 토지에 대해서 임차권이 있다면 건물의 저당권이 설정되면 토지 임차권도 당연히 저당권력이 미치므로 경락인은 당연히 임차권도 함께 취득하게 되고요. 삼 번 대지사용권도 마찬가지 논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번 채권자와 저당권자는 원칙적으로 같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종성, 수반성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채권자와 저당권자가 불일치된다면 원칙적으로 그 등기는 무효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해가지고 저당권자는 과실을 수취하지 못하고요. 수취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압류를 해야 됩니다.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십일 번입니다. 저당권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번 근저당권에 있어서 채권이 확정되지 않아도 저당권을 실행할 수 있다. X입니다. 근저당이란 계속적 채권 관계에서 발생하는 불확정, 불특정 장래의 채권을 채권 최고액 범위 내에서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담보물권이 근저당이고요. 따라서 근저당권은 채권액이 변동되고 있죠. 따라서 확정이 되어야지만 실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번은 먼저 X가 되겠죠. 이 번 부동산 감정비용은 대표적인 실행비용이고요. 저당권의 실행비용도 저당권액이 미침으로 이 번은 뭐죠? X가 되고요. 삼 번 담보부동산의 보존비용. 보존비용은 점유해야 지출하는 돈 아닌가요? 저당권자는 목적물을 점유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존비, 필요비나 유익비를 지출할 일은 없고요. 필요비, 유익비에 대해서는 저당권에게 미치지 않으므로 삼 번은 뭐죠? X가 되고요. 사 번 저당권에게 미치는 범위에 주의할 점은 지연배상금은 일 년분에 하나지만 이자는 무제한입니다. 따라서 사 번도 뭐가 돼요? X가 되죠. 오 번 특정물의 인도 청구권을 담보하는 저당권 설정 계약도 가능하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되는 피담보 채권은 아무런 제한이 없죠. 따라서 금전채권일 필요가 없으므로 오 번이 맞고 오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십이 번부터는 다음 강의 때 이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